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반입니다. 지금 풍화리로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차들이 지금 다 낚시를 가는 모양입니다. 일단 가다가 낚시방에 들리고 해서 풍화리 레저로 가겠습니다. 출발! 여러분, 통영 신신낚시에 왔어요. 밑밥하고 이제 미끼하고 사러 왔어요. 이렇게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밑에도 차들이 계속 올라오고 통영 신신낚시에 우리 한번 들어가 보아요. 그리고 손님이 잡아놓은 고기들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 저는 오늘 풍화리에 있는 구강레저를 탑니다. 구강레저를 타고 감성돔을 잡으러 슝슝슝. 우리 구강레저 사무실을 구경을 좀 할까요? 이렇게 들어가면 포인트 설명도 사장님이 해주세요. 우리 사장님 저기 모자 쓰셨네요. <laughs> 이분이 설명해도 사장님 아침 부시시 <laughs> 이렇게 포인트 설명해 준답니다. <laughs> 그럼 가격은 이렇게 돼 있어요. 가격은 이거 보시면 돼요. 여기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춥다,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추워요, 여러분. 낮에는 따뜻도. 북서풍, 북서풍. 여러분, 북서풍. 이제 좀 너울 좀 덜 친다, 여러분. 어머, 아침에 딱 사람 죽겠다, 여러분. 여러분, 멋이 왔나봐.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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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당신 왔다. 오, 참돔인가, 그러면?
이영훈님이 오빠 잡고 싶다 825 방.
아, 잠깐만, 여러분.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뜰 준비. 뜰 준비. 당시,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우리 오빠. 뜰 준비, 뜰 준비. 오, 뜨거워. 힘 좋은데? 여러분, 드레스를 들어야 돼, 드레스를. 아유, 빠른 끝에. 아유, 빠른 끝에. 아, 옥수수 뜨건데. 감당이 안 된대, 육자. 고기 물려있어. 이런 재수가 있을까, 여러분. 여러분, 입질도 없었는데, 채비 했었는데 고기 물려있어요, 여러분. 조기 같아요, 여러분. <laughs> 백조기 올라오나 봐. 재수야, 재수, 여러분. 내 지금 손만 느끼고 있어요.
블랙커피님이 남자도 힘든 아침 새벽 낚시를 이거는 준비하고.
여러분, <gasps> 여러분, 이거 봐. 짱어. 네, 짱어 봐. 짱어가 얼마나 큰지 옆구리에 걸렸어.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옥수수 장어.
이경욱님이 바리바리 배달로.
아니, 장어, 장어. 옥수수 장어. 아, 이거 감시 아닌데? 갔나봐. 어디서 가벼워졌어, 오빠. 한번 쳤는데. 갔어. 아, 여러분, 갔어. 어?
이경욱님이 고등어.
뭐? 이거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에 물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에 물 수도 있으니까. 어? 어, 오빠, 오빠, 오빠. 아! 아! 오, 오, 감 나한테 오니까. 아, 크다, 여러분. 여러분, 감시 잡았어. 아. 아이고, 영광을 여러분께 돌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모두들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예쁜 감시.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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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 가쁘다. 아. 여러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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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그렇지. 여러분, 왔어, 왔어, 왔어. 오, 크다. 오, 크다. 아, 크다, 크다. 오, 여러분, 크다. 크다. 사이좋게 1대1. 짠짠! 예쁘다. 잘생겼다. 모닝커피. 모닝커피 다음에. 왔어, 왔어. 망치님 또 왔어. 보호망치님 왔어. 왔어. 자, 뜰채 준비해야지, 여러분. 오, 긴장되는 순간. 오, 오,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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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도 사자, 사자. 여러분, 사자. <laughs> 됐다. 그 녀석이다. 억수 크다, 억수 크다. 아침에 그 녀석이다. 이쪽이 포인트인가 보다, 여러분. 놀러 던져야 되겠어요, 여러분. 또 뜰채. 난 뜰채걸. 오늘도 오른바꿔 타작하는구나. 줄 풀까? 안 걸렸다. 오, 크다. 헉, 크다, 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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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는 오자다. 여러분, 얘는 오자야. 아침보다 작은데 얘 오자야, 여러분. 오자예요, 오자. 현재 시간이 몇 시냐면 몇 시야? 8시 반. 나 계속 빠지고. 이거 좀 작네. 봐봐, 애들이 이렇게 살 걸린다니까, 오빠? 맞지? 살 걸려, 살 걸려. 여러분, 살 걸린다니까, 애들이. 아, 여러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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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구나, 왔어. 원맨쇼! 원맨쇼! <laughs> 샀다, 샀다. 오, 이거 살짝 걸렸다. 오. 오. 사자, 사자. 여러분, 사자. 사자가 어디야? 크다, 크다. 40 중반. 다 잡네. 어. 애들 억수 야가. 뭐해? 사장 사장님. 사장 사장님 게스트. 오, 크네. 애들이 살 걸로 올라오더라고. 어. <laughs> 아, 녹화, 녹화, 녹화.
뭐야? 아싸 가오리! 아이씨. 에이씨. 이거 집에 가져가야 되겠어. 여러분, 아싸 가오리. 이렇게 좀 들어. 아싸 가오리. 나는 가오리가 좋아요. 좋아요. 그래갖고 가오리 찜 해 먹을 거예요. 버려? 오빠가 버리래. 잘 가. <laughs> 여러분, 오늘은 터지고 빠지고 터지고 빠지고 고기도 올렸지만은 빠진 게 더 많아요. 여러분, 갑자기 바람이 터졌어요. 풍화리에 서풍 불면은 무섭거든요. 서풍이 터져가지고 저희도 일찍 철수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방송 때 또 공지 올린 다음에 그때는 이제 버퍼 안 생기는 곳을 찾아가지고, 솔직히 잘 몰라. 버퍼가 생긴지 안 생긴지 내가 잘 알 수가 없죠. 다음 방송 때는 좀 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바람이 터졌어요. 빨리 도망가야 돼요. 서풍은 무서워요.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하모도 있어, 하모. 하모, 하모. 오. 하모 회 맛있다면서 왜? 오늘 하모 회 먹는 거야? 감시하고. 여러분, 회 뜨러 생선손질에 왔어요. 사람들이 억수 많습니다. 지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지금 다 줄 서갖고 있어요. 고기들. 다 줄 서갖고 있는 줄 서서 있는 거. 사장님 회 뜨고. 감성돔 회를 사서 왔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 감사합니다.